전도서 사 장. 압제받는 자들의 헛됨. 그러므로 내가 돌이켜 해 아래서 행해진 모든 압제를 생각해 보았도다. 압제받았던 자들의 눈물을 보라. 그들에게는 위로자가 없었도다. 그들을 압제하는 자들 편에는 권세가 있었으나 그들에게는 위로자가 없었도다. 그러므로 내가 아직 살아있는 산 자들보다 이미 죽은 자들을 칭찬하였으며 정녕 아직 출생하지 아니하여 해 아래서 행해지는 악한 일을 보지 못한 자가 그 둘 다보다 더 낫다 하였도다. 내가 다시 모든 고초와 모든 옳은 일을 생각하였더니 이로 인하여 사람이 자기 이웃의 시기를 받은 것이라. 이것 또한 헛되며 영의 고통이라. 일의 헛됨. 어리석은 자는 자기 손을 모으고 자기 살을 먹는도다.
한 손에만 가득하고 평온한 것이 양손에 가득하고 노고와 영의 고통을 가진 것보다 낫도다.
그때 내가 돌이켜 해 아래 헛된 것을 보았는데 어떤 사람이 혼자 있고 다른 이가 없으며 정녕 자식도 형제도 없도다. 그러나 그의 모든 수고에는 끝이 없으며 그의 눈은 재물로도 만족하지 못하고 내가 누구를 위하여 수고하며 내 혼이 낙을 빼앗기는가 라고 말하지도 아니하니 이것도 역시 헛되며 정녕 심한 고초로다. 둘이 하나보다 더 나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수고에 대한 좋은 상을 가짐이라. 이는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의 동료를 일으켜 세울 것임이라. 그러나 혼자 있는 자가 넘어지면 그에게 화로다. 이는 그를 도와 일으켜줄 다른 사람이 없음이라. 또한 둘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지만 혼자서는 어찌 따뜻할 수 있으리요. 만일 누군가가 그를 압도하면 두 사람이 그 자를 저항하리니 삼겹줄은 쉬 끊어지지 아니하는도다. 인간성의 헛됨. 가난하나 명철한 소년은 더 이상 권고를 받아들이지 않는 나이 많고 어리석은 왕보다 더 나으니 이는 그는 감옥에서 나와 치리하는 반면에 그의 왕국에서 태어난 자는 또한 가난하게 됨이라. 내가 그를 대신하여 서게 될 두 번째 아이와 함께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사람에 대해 숙고하였으니 모든 백성들, 곧 그들 앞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의 끝이 없도다. 뒤에 오는 자들 또한 그를 기뻐하지 않으리니 실로 이것도 헛되어 영의 고통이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